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러니까 대선이라는 자체가 저희가 정치적으로 가장 큰 이슈 아젠다를 드러내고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 앞에서 각 후보들이 이 아젠다에 대한 본인들의 의견을 당을 대변해서 이야기를 하고 국민적인 이제 대의들을 하나하나 모아가는 과정 아니겠습니까? 저희 중대선거구제 관련해가지고 김영배 의원께서 대표 발의하신 걸 보니까 24일 맞습니다. 우리 전주 의원께서 말씀하신 대로 맞는데, 근데 그 다음 날인 25일에 저희가 그 토론회를 하면서 두 분의 지금 이제 안철수 위원장님하고 윤석열 당선인께서 말씀하신 거는 우리 이은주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들의 의견도 역시 마찬가지로 중대선거구제에 대해서 본인들의 의사를 명확하게 밝힌 거 아니겠습니까? 이 내용들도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 예전에 박성민 의원, 국민의힘 박성민 의원께서 발의하신 내용하고 대동소이합니다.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회 내에서도 많은 논의가 있었고 많은 고민들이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중대선거구제를 가지고 뭐 광역단이냐 시의회까지 가느냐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국민들의 대의를 어느 정도까지 수용하라고 저희가 그것을 시의회, 광역의회에서 논의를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이에 대해서는 국회 내에서 고민을 안 할 수 없고 그 고민을 하는 것이 정개특위 아니겠습니까? 정개특위 내용을 원내 합의문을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공직선거법 관련해서 헌법 불합치 사안에 대해서 그리고 피선거권 연령 조정 문제에 대해서 다루게 되어 있습니다만 기타 공직선거 관련해서도 다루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여야 간의 합의 사안에 대해서 다루게 되어 있고 입법 심사권도 부여가 되어 있고 이 역시 마찬가지로 안건은 여야 합의 처리하도록 되어 있는데, 제가 이제 그 늦게 참여를 해서 내용들을 파악하다 보니까 문제는 우리 전주혜 의원님께서 마치 이것이 저희가 밀어서 될 것처럼 이야기하시나 합의가 안 됐던 것이죠. 각 소위에서 협의하고 합의가 안 됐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김병욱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내용에 대한 각 위원님들의 소신들을 담아서 이 내용들을 가지고 협의하고 합의하고 하는 과정들이 저는 적극적이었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의구심이 들고요. 중대선거구제는 제가 볼 때는 이미 논의가 충분히 돼 있고 우리 의원님들 사이에서도 이에 대한 필요성은 충분히 가지고 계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3월 말 안에 좀 처리할 수 있도록 같이 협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